랍치에서 이적한 이후 어느덧 피엘에서 네 번째 시즌을 맞이하며 저번 시즌 커리어 하이를 찍고 열두 골을 기록했던 울버햄튼의 황희찬, 패장을 유지하던 양발의 케이 이십삼 시즌에서 간만에 현역 미페로 등장한 EP시즌, 톱으로 나온 시즌답게 속가 부분과 특히 골결 스탯이 대폭 상승했고 작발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세부 스탯은 확실히 좋아진 모습. 은카로는 아쉬워 육카로 써본 EP시즌 황희찬, 과연 성능은 어떨까? 백칠십 대의 준수한 신장과 보통 체형을 장착한 황희찬, 원체 씨찬이 형이 체감적으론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지라 턴 동작도 한 박자씩 늦는 느낌에 뭔가 좀 투박한 체감이 느껴졌고, 키보드로 치는 방향키 드리블도 조작감이 유독 아쉬웠던 만큼 아무래도 스프린트 드리블을 적절하게 섞어주는 게 좋아 보였던 황희찬. 그래도 씨찬이 형의 그나마 돋보이는 장점 중 하나인 스피드를 살려 퍼터키고 달려주는 돌파력은 나쁘지 않았고, 달리는 모습이 날렵하기보단 뭔가 투박해 보여도 공 잡고 냅다 뛰어주는 요런 퍼터플레이는 생각보다 맛돌이었고, 톱으로 썼을 때도 씨찬이 형 특유의 황소 같은 돌파력이 느껴졌던 모습. 그리고 황희찬의 또 다른 장점인 유독 단단한 몸싸움 스탯으로 확실히 체형 대비 몸으로 버텨주는 경합 과정도 나쁘지 않았고, 침투해주면서 맛있게 비벼줬던 어깨 싸움으로 일 대일 찬스 정도는 깔끔하게 마무리해줬던 황희찬. 그리고 신장 자체가 톱으로 쓰기엔 아무래도 작은 편이다 보니 헤더의 타점이 그리 높았던 느낌은 아니었고, 그래도 박스 안에서의 크로스 위치 선정은 생각보다 준수했던 모습. 거기다 이번 시즌도 씨찬이의 약점인 중거리 스탯은 여전히 심각한 만큼 감차의 궤적이나 중거리도 솔직히 그렇게 좋았던 느낌은 받지 못했지만 파워슛도 곧잘 꽂아주면서 빠따 자체는 나쁘지 않았고, 비교적 가까운 박스 안에서의 제트디 정도는 무난하게 넣어줬던 황희찬. 확실히 중거리가 많이 아쉬운 만큼 코치의 활용도도 필요해 보였던 느낌. 하지만 골결 스탯이 대폭 상승한 만큼 박스 안에서 마무리 치는 결정력과 투박한 맛으로 어떻게든 인박스로 파고들면서 이런 땅볼 슈팅의 득점력은 체감상 꽤나 높았던 모습. 큐 침투를 활용해 일단 찔러넣는 딸깍 플레이론 확실히 최적화의 좋은 폼을 보여줬던 EP시즌 황희찬.
작발이지만 대폭 상승한 골결 스탯과 함께 톱 시즌으로 등장한 황희찬. 씨찬이형 특유의 둔탁한 드리블 체감과 턴 동작도 솔직히 좀 아쉬웠지만 황소처럼 뚫고 가는 묵직한 퍼터 플레이는 그래도 꽤나 위협적이었고 빠따는 나쁘지 않았지만 대부분의 중거리포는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웠던 씨찬. 확실히 윙어로 쓰기보단 톱에서의 활약상이 좋았고 어중간한 스탯만큼 웬만하면 고강으로 투자하길 추천하는 시즌 EP시즌 황희찬.